아마입니다. THE시저입니다. 나스닥 코인 주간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금요일의 장은 3대 지수가 정말 오랜만에 상당한 반등으로 마무리를 해주는 아주 바람직한 모습입니다. 공포지수는 다시 피어의 단계, 익스트림 피어를 극복하고 다시 한번 피어의 단계로 올라줬네요. 그래도 여전히 공포의 구간 프레크로션 0.67, 0.6대를 계속적으로 보여준다는 것은 아직은 하락장은 아니다. 당연히 하락장은 아니죠. 0.67. 키면서의 주간 동향을 보면은 일간 순매수의 테슬라, 리게팅 컴퓨터, MSTU, 디웨이브 퀀텀, CRSQ 여전히 양자 관련주들이 위에 올라와 있고요. 주간 순매수는 다시 한번 TSLL 테슬라, 그리고 월간도 TSLL 테슬라. 저번 영상에서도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었는데 본래 순매수의 개인들이 이렇게 엄청나게 사는 것들, 그런 것은 통상적으로는 조금 좋진 않아요. 하지만 그것이 완벽한 주도주일 경우에 몇 달 전에는 엔비디아가 있었고요. 현재는 그 자리를 완벽한 주도주를 테슬라가 차지하는 모습인 것 같습니다. 순매수 상위권에 미친 듯이 잡히는데 이것을 딛고 올라간다. 엄청난 기세인 거죠. 한마디로 개미들을 같이 살려주는 월가 세력의 큰 그림. 다음 주 어닝 발표는 이제 어닝 시즌이 시작된 것 같은데 첫 주라 그런지 별다른 기억은 없고요. 다음 주 주요 일정입니다. 월요일에는 미국 S&P 글로벌 서비스 PMI 지수가 있고요. 화요일에는 유럽 cpi 그리고 졸트 구인 이직 보고서가 있습니다. 이 졸트 같은 경우는 단기간에 주가에 출렁임을 줄 수 있는 지표지만 사실은 정확도가 많이 부족하다. 언제나 그랬듯이 졸트 보고서가 난 후에는 주가가 출렁이긴 했으나 지속적인 상승 트리거나 하락 트리거는 아니다. 그냥 순간적으로 출렁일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CES 2025 컨퍼런스가 개최되네요. CES는 기업들이 새로 출시 예정인 제품을 선보이는 행사로서 라스베가스에서 개최가 되고요. 라스베가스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 벌어질 것 같고요. 엔비디아 등등 여러 기업의 새로운 제품이 기대 이상의 성과를 보여준다. 그러면은 주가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끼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우리나라의 기업들도 참가한다고 합니다. 수요일은 12월 ADP 민간 고용보고서. 드디어 이제 이번 주도 고용보고서의 한 주가 온 거죠. 수요일에서 목요일로 넘어가는 새벽 4시에 FOMC 회의록이 공개돼요. 지난 FOMC 회의 때 상당히 좀 매파적인 상황으로 주가가 급격하게 하락으로 꺾인 전례가 있고요. 그러나 이미 그것은 주가에 선반영되었다고 보고 이 FOMC 회의록이 똑같은 매파적인 기조여도 또다시 이것 때문에 급락하진 않지 않을까. 이미 시장은 알고 있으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목요일에는 증시는 휴장일이고요. 지미 카터 애도. 우리나라의 대통령도 이러한 존경받는 대통령으로 남기를 바랍니다. 1월 10일은 미국 고용보고서. 최근의 기조는 경기 침체로 들어서는 것이 아니냐, 25년에 경기 침체로 들어서는 것이 아니냐, 이러한 우려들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주위를 살펴보면은 아직은 뭐 크게 어려운 건 없다, 버틸만 하다, 이러한 상황이 대부분이고요. 그러나 이 주가는 실제 경기보다 3개월에서 6개월 정도 빠르게 반응을 한다. 경기가 나아지진 않았어도 주가가 오르면은 몇 달 뒤에 경기가 실제로 나아지고요. 경기가 나빠지지 않았어도 주가가 먼저 내리고 그 후에 몇 달 뒤에 경기 침체가 진짜 오고요. 현재는 아직은 경기 침체를 논할 단계는 아니나 나스닥과 미국 주식의 주봉을 깊이 관찰해 보면은 경기 침체가 오고 있는 것 같다 아니면 안 오고 있는 것 같다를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돈의 흐름이 모든 뉴스와 경기를 선행하니까요. 나스닥 1배 지수 QQQ 차트를 보는 주봉입니다. 1월 1주차는 0.76% 하락, 고점 대비 마이너스 3.2% 차고요. 다행인 것은 그래도 이 망치 캔들 밑꼬리를 길게 단 망치 캔들로 마무리를 해주는 모습. 통상적으로 이렇게 밑꼬리를 많이 단 음봉의 캔들은 하락의 신호고요. 이런 식으로 밑꼬리를 크게 단 양봉의 캔들, 이런 식으로 밑꼬리를 크게 단 양봉의 캔들, 이런 식으로 밑꼬리를 크게 단 양봉의 캔들은 상승 반전의 신호이긴 합니다. 통상적으로는 그렇다는 거죠. 확률적으로 그렇다는 거죠. 그렇다고 하면 여기서 다시 상승의 반전의 상황인가? 조금 후에 차트의 위치를 보면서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봉으로 보는 롱의 보조지표, 다우지수 같은 경우는 이미 상당히 주봉이 stochastic이 꺾여 내려가고 있다. 그리고 S&P도 이미 꺾여 내려가고 있다. 나스닥도 꺾이진 않았으나 꺾이는 가능성이 있는 자리다. 현재 주봉으로 봤을 때는 3대 지수가 굉장히 피로한 상황입니다. 얼마 전까지의 미친 듯한 상승을 끝내고 현재는 피로한 상황, 횡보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여기서 만약에 다시 한번 급격하게 꺾여 올라간다고 하면 그 후에는 정말 미친 듯한 조정, 지난 8월 같이 미친 듯한 조정이 나올 수가 있는 상황. 현재 미국 주식이 보여줘야 될 최상의 시나리오는 횡보예요. 횡보. 횡보가 나와야 지속적인 상승을 유지할 수가 있는 상황이죠. 최근 들어서 WTI 국제유가가 상당히 좀 가파르게 오르고 있다. 뭔가 좀 좋지 않은 일이 일어날 수도 있다. 국제유가가 오른다는 것은 정상적인 상승장의 상황은 아닐 수도 있다. 미리 겁먹을 필요는 없겠으나 상당히 좀 유심 있게 지켜봐야 되고요. spy 일봉입니다. 현재 금요일에 상당히 좀 괜찮은 상승으로 일목균형표를 지지받고 돌파하는 모습을 보였으나 이때도 마찬가지였어요. 일목균형표를 지지받고 돌파하는 모습을 보이고 며칠간의 상승. 현재 하늘색 하락의 채널이에요. 하락의 채널에서 하단선을 지지받고 상단선에 맡기고 다시 하단선을 지지받으러 가는 듯 했으나 중간에서 멈추고 다시 상단선을 돌파 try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명확하게 이 하늘색 상단선을 돌파해주고 지지받고 다시 한번 상승을 해주는 게 최상의 시나리오인데 월요일에 돌파를 해주는지 상당히 좀 유의심 있게 지켜봐야 되고요. 돌파하면은 오히려 매수의 관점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다우지수도 똑같아요. 다우지수는 계속된 하락 끝에 지지받고 다시 한번 일목균형표를 돌파 try했으나 실패하고 일목균형표를 이탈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상승을 하고 있으나 여전히 하락의 채널에 상단선에서만 멈춰있다. 다우지수는 현재 좀 암울하다. 다시 한번 하락을 하고 이 보라색 라인을 지켜주면은 좀 단기적인 저점이다라고 생각해서 매수를 받아볼 수가 있다. US100 나스닥 지수 US100은 아쉽게도 제가 그어드린 이 보라색 채널, 하락의 채널이죠. 맞고 떨어지고 다시 한번 반등했으나 맞고 떨어지고 다행히 금요일에 브레이크를 걸었으나 보라색 상단 try까지는 아직 가지 못했다. 이 보라색 채널의 이 라인이죠. 여기를 뚫어줘야 다시 상방이다. 현재는 그냥 하락 횡보일 뿐이다. 월요일에 만약에 보라색 라인을 터치한다. 그러면은 그때부터는 나스닥이 상당히 저항을 받을 수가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여전히 나스닥이 아직 다시 가즈아 상방의 전환이다, 무조건 오른다라고는 말씀을 드릴 수가 없는 이유입니다. 아직은 단기 하락의 채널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물론 마음 같아서는 그냥 뭐 가즈아 무조건 갑니다, 뭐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좋겠지만 지금 상승의 채널이 아닌 걸 어떡합니까? 거짓말을 할 수는 없잖아요, 여러분. TQ도 뭐 나스닥과 똑같은 차트니까요. 똑같은 관점이고요. 단기 83.6달러 이 부분이죠. 하락의 상단선 83.6달러 부근을 돌파를 해줘야 이제 다시 한번 상승이다. 일단은 저는 당연히 금요일에 나스닥의 매수 매도는 없었어요. 모든 종목을 홀딩을 하고 있다. 엔비디아는 146달러 이 부근 검정색 상단선, 분명히 엔비디아가 head and shoulder의 관점이지만 146달러 이 검정색 상단선을 돌파한다고 하면 다시 엔비디아는 상승으로 본다고 했죠. 그 자리가 146달러, 아직은 약간 1% 부족하다. 엔비디아가 1%만 올라준다고 하면 돌파 try라고 보고 있습니다. 다시 엔비디아의 시대가 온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 자리는 무조건 돌파를 해줘야 한다. 월요일에 돌파하기를 강력히 기원해 봅니다. 엔비디아가 힘을 받으면 당연히 SOXL, 반도체도 이 라인 말씀드렸죠. 계속된 삼각수렴이지만 이 삼각수렴을 돌파를 하면은 상방이다. SOXX도 1% 남았습니다. 월요일에 장중에 돌파하는 것은 아무 의미가 없어요. 종가 기준으로, 마감 기준으로 돌파 try 하면은 단기적으로 반도체 상승이 올 수가 있다. SOXL도 그러면은 상승이 올 수가 있겠죠. SOXL을 매매하지만 차트가 이미 괴리율 때문에 망가졌기 때문에 반도체 1배 SOXX로 봐야 되죠. 지금 삼각수렴의 상단선 try 했죠. 이때도 삼각수렴의 상단선 try하고 내리고, 이때도 try하고 내리고, 이때도 try하고 내리고, 이제는 갈 곳이 없다. 삼각수렴의 막바지다. 여기서 돌파 try하고 일목균형표까지 넘겨줍니다. 쉬! 오를 수가 있으나 뭐 그게 그렇게 쉽진 않겠죠. 하지만 일단은 지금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홀딩, SOXL도 홀딩, 테슬라. 테슬라를 잠시나마 의심했던 THE시저 굉장히 좀 사죄의 말씀을 드리고요. 물론 그렇다고 해서 의심은 했지만 매도는 하지 않았다. 의심만 했을 뿐이다. 매도는 하지 않았다. 물론 추매도 못했다. 하지만 매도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여전히 홀딩을 했기 때문에 다시 상승하는 것은 상당히 반가운 모습이죠. 이 파란색 저점을 이은 이 파란색 선을 올라줬다는 것은, 돌파하고 올라줬다는 것은 상당히 긍정적이다. 그리고 다시 한번 이 빨간색 라인은 21년의 최고점이죠. 저항을 살짝 받는 모습이지만 월요일에 다시 올랐으면은 다시 테슬라의 횡보 상승기에 접어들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테슬라 다시 캔들이 좋아졌기 때문에 그냥 홀딩하는 거죠. 숏의 보조지표. 현재 숏의 보조지표를 보면은 이 숏이 이제 다시 지옥으로 간다. 그렇게는 조금 보기가 힘든 게 stochastic의 파동이 아직 K값이 D값을 위에서 아래로 터치를 하진 않았다. 그런데 SOXX S 반도체 숏 같은 경우는 MACD 음봉이 출현을 했네요. 이것은 롱을 보유하는 우리 입장에서는 상당히 좀 괜찮은 상황이다. SQQQ는 그다지 뭐 그렇게 하락의 트리거는 보여주지 않고 있고요. 키움전사의 순매수를 보면은 SOX S2위, 감사합니다. 그리고 MSTU, MSTG, MSTR의 long short 레버리지들이 상당히 좀 싸움을 하고 있다. TSLL, TSLQ, 테슬라의 롱 숏 세력들도 상당히 싸움을 하고 있다. 한마디로 개판 내버린 거죠. 현재 나스닥 같은 경우는 다음 주 초반의 흐름이 상당히 중요해요. 왜냐하면 모든 종목들이 하락을 하다가 하락 채널의 상단선을 정확하게 터치를 하고 마무리했기 때문에요. 그 하락 채널의 상단선을 돌파를 하면은 다시 한번 좋은 흐름으로 갈 수 있겠으나 그 상단선을 돌파 try 하지 못하고 다시 맞고 떨어진다. 그러면 다시 저번 주 초와 같이 하락을 할 거예요. 그래서 다음 주 초가 굉장히 중요하다. 코인의 공포지수 72, 다시 한번 70대로 올라졌죠. 전세계 시총순위 드디어 비트코인은 여전히 7위고요. 드디어 이더리움이 살짝 올라가면서 25위로 마무리. 이더리움이 S&P를 이길 거라고는 생각은 아직은 하지 않고 있으나 S&P를 만약에 이긴다고 하면 그러면은 이더리움을 분할 매도 해보겠습니다. 실제적으로 이더리움이 S&P를 이기는 게 이게 그러니까 우리가 이더리움을 갖고 있어서 그렇지 이더리움이 S&P를 이기는 게 막말로 정상적인 상황은 아니잖아요. 그것은 굉장히 이더리움의 고점이 될 확률이 높다. USDT, 테더, 코인의 화폐단위죠. 이 캔들의 금요일 캔들의 초반에서 테더의 추가적인 하락이 보였습니다. 테더가 하락을 하면은 코인들은 오르게 되죠. 반비례 관계니까. 그래서 저는 하락을 할 수 있는 것을 누구보다 빨리 캐치하고 멤버십 회원님들께 알트코인들을 전부 추매한다고 말씀드렸고요. 다행히 그때 추매한 가격보다 지금은 상당히 좀 올라서 괜찮은 상황을 맞이하고 있네요. 여러분이 멤버십을 하시는 이유는 뭡니까? 당연히 돈을 벌려고 하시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이 멤버십의 장은 추세의 단기적인 상승의 변곡이나 단기적인 하락의 변곡을 누구보다 빨리 캐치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한다고 생각해요. 그것을 캐치하고 바로 멤버십 분들께 알려드렸습니다. 테더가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조금 이제 상승하고 있으나 코인을 홀딩하는 입장에서는 긍정적인 상황이다. 비트코인의 dominance는 추가적인 하락이 나왔고 비트코인의 횡보기에서 dominance가 하락이 나오면은 알트코인의 불장. 그래서 금요일 밤과 어제 알트코인의 불장이 온 것이고요. 그리고 현재 비트코인의 횡보기에서 dominance가 약간 상승하고 있기 때문에 알트코인이 약간씩 조정받고 있죠. 그러나 너무 좀 걱정을 할 필요는 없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비트코인 dominance는 추가적으로 하락을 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의 일봉 아무런 뭐 평온합니다. 마치 잔잔한 해변가에 파도가 치듯이 잔잔하게 흘러가고 있다. 비트코인은 현재 모든 자산군 중에서 가장 안정적인 자산이다. 뭐 기간적으로는 그렇게 될 수가 있겠죠. 이더리움의 dominance가 금요일 영상을 보시면은 상당히 좀 하락도 아니고 상승도 아니다라고 했는데 이제는 조금 단기적인 상승으로 들어섰다. 하락의 채널인 이 파란색 상단선과 파란색 하단선 이 채널에서 이렇게 놀다가 드디어 돌파 try를 했다. 저는 얼마 전에 이더유를 살짝 단기 물량으로 추매를 해서 들어가 있었는데 금요일에 단기 물량이라 매도를 할까 했는데 단기 물량의 매도 버튼을 살짝 만짝만짝 거리다가 갑자기 잠이 들어버렸습니다. 깨어나 보니까 아침이다. 그러나 더 올랐다. 그러므로 이더리움, 이더유의 물량이 상당히 많아졌다. 그러나 단기 물량 같은 경우는 4848 하기 위해서 들어간 물량이기 때문에 월요일에 단기 물량만 매도 고려 해보겠습니다. 이더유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더리움의 일봉, 현재 괜찮은 상승. 이제 일목균형표를 돌파를 해야 되는데 볼린저 밴드 상단선이 그것을 방해하려 내려오고 있다. 통상적으로 이렇게 내려오는 추세에서 다시 한번 올라서 좁혀지는 볼린저 밴드를 만나게 되죠. 그러면은 이 볼린저 밴드를 찢고 올라가려고 한다고 하면 상당한 힘이 필요해요. 뭔가 호재가 한번 터져줘야 됩니다. 이때 같은 경우는 비슷한 상황이었는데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서 호재가 한번 터졌잖아요. 그러한 호재가 한번 터져줘야 이러한 강한 저항의 자리, 볼린저 밴드의 강한 저항의 자리에서 볼린저 밴드를 멱살 잡고 끌어올리면서 오를 수가 있는데 그 호재가 지금 있느냐? 그 호재가 지금 딱히 보이진 않는다. 하지만 이더리움은 홀딩입니다. 호재가 있든 없든 홀딩입니다. 왜냐? 현재 이더리움밖에 갈 게 없다. 솔라나, 리플, 에이다, 폴카닷, 도지코인까지 전부 다 올랐는데 우리 이더리움만 그렇게 만족할 만한 상승이 없다. 게더리움 끝까지 간다. 절대 포기하지 않습니다. Others dominance, others dominance는 코인 개잡주들의 dominance. 현재 하락의 채널을 돌파 try하고 다시 한번 횡보를 하다가 상승의 하단선을 계속적으로 지지하면서 오르고 있다. 상당히 좀 긍정적인 흐름이고요. 일목균형표를 돌파를 했다. 그러면은 계속적으로 하락의 지지선만 이탈하지 않고 올라준다고 하면 알트코인 개잡주들이 계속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모멘텀이 생긴다. 코인베이스 일봉입니다. 현재 이 코인베이스가 하단 지지선을 두 번 터치를 하고 금요일에 괜찮은 상승으로 마감을 해줬으나 단기적인 저항선, 이 빨간색 삼각수렴, 이 저항선에 딱 걸쳐서 마무리했다. 상당히 좀 아쉽고요. 여기를 다시 한번 돌파를 해줘야 재상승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상당히 좀 현재는 아쉬운 상황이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며칠 전에 들어간 코인베이스 2배 코닐의 단기 물량을 역시나 들어갔었는데 현재 양전을 한 상태고요. 상당히 좀 괜찮은 타이밍에 단기 물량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서 21선까지 좀 올라준다라고 한다면 매도를 할 생각입니다. 장기 물량은 아직도 갖고 있어요. 코닐의 차트는 코인베이스 차트 영상 설명으로 대체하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은 관점이고요. MSTR을 제가 이 빨간색 하단 지지선을 정말 오래전부터 그어놨었습니다. 이때는 이 빨간색 지지선을 터치하면 매수, 다시 터치하면 매수, 그런 식으로 했었고요. 단타로 매수를 했는데 계속적으로 올라서 계속적으로 홀딩을 하다가 이쯤에서 매도를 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빨간색 지지선에 며칠 전에 도달을 했으나 이것을 이탈했기 때문에 제 원칙에 의거해서 매수를 하지 않았다. 왜냐하면 121선까지, 초록색 121선까지도 어쩌면 밀릴 수도 있겠다. 주식의 앞날은 아무도 모르는 거니까. 그런 판단을 해서 일단 관망으로 진행을 했었는데 아쉽게도 매수의 찬스를 주지 않고 다시 한번 빨간색 선을 돌파를 해버렸다. MSTR이 다시 한번 내려서 빨간색 선을 지지한다. 그러면은 다시 단기 물량으로 매수를 받아볼 수가 있는 것이죠. 자신의 기준을 명확하게 세워서 매수 매도를 해야 합니다. 현재 MSTR은 엄청난 금요일의 반등으로 차트가 좀 좋아졌다라고는 말씀드릴 수가 없고 좋아질 수도 있겠다라는 정도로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또 시저스 멤버십에 식빵님 새롭게 멤버십을 가입해 주신 모습 상당히 감사드리고요. 저 같은 경우는 최근에는 정말 차트를 보는 시간을 많이 늘렸어요. 매일매일 매수를 하진 않지만 차트는 굉장히 오랫동안 보고 있습니다. 왜냐? 주식은 이 개를 키우는 것으로 많이 비유를 하죠. 개를 키운다고 보면 됩니다. 이 개가 어떻게 행동할지는 정말 이 개만 알지만 계속적으로 그 개의 행동과 패턴을 분석하다 보면은 개의 주인들은 8, 90% 정도는 개가 어떻게 행동할지 알게 되잖아요. 주식도 똑같아요. 매수 매도를 잦게 하진 않지만 계속적으로 차트를 보다 보면은 이 차트가 어떤 방향으로 튈지 대략적으로 예상할 수 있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추세가 상방으로 꺾이는 초입에서 매수를 해야 되고요. 추세가 하방으로 꺾이는 것을 확인하고 하방의 초입에서 매도를 해야 됩니다. 무릎에서 사서 어깨에서 판다. 여러분들은 최저점에서 사서 최고점에서만 팔려고 하잖아요. 그것을 아무도 맞출 수가 없어요. 주식은 반드시 무릎에서 사서 어깨에서 팔고 튀어야 된다. 그것을 하는 곳이 더 시저스 멤버십이다. 자신이 장투의 성향이다. 그러면 장교 멤버십, 차트도 배우고 단타도 하고 싶다. 그러면 UDT 멤버십 가입해 주시면 최선을 한번 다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 링크를 확인해 주시고요. 나이를 더해가는 것만으로 사람은 늙지 않는다. 이성과 열정을 잃어버릴 때 비로소 늙는다. 사무엘 울만. 차트를 어떻게 본지 모르겠다. 너무 어렵다. 나는 나이가 많아서 그것을 배우기는 이미 늦었다. 이성과 열정을 잃어버릴 때 비로소 늙는다. 늙지 마십시오. 저도 차트를 보는데 여러분이 차트를 못 볼 이유가 도대체 뭐가 있겠습니까? 차트가 가장 빠르다. 그 차트를 어느 정도 읽을 줄 아는 능력이 생기면은 여러분은 더 이상 주식 투자를 함에 있어서 두려움을 갖지 않아도 될 겁니다. 그럼 전 오늘도 차트 공부를 하러 여기까지 하고 끝까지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